어, 연두애미야. 너 그 알량한 아르바이트인지 뭔지 그거 오늘 몇 시에 끝나니? 어, 오늘은 네 시간만 한다고? 음, 그런 말이다. 삼십 분만 일찍 나와. 내가 오늘 모처럼 너한테 밥을 사줄 예정이니까. 응? 어, 엠마? <laughs> 나 변태식 닥터 마미. 어, 오늘 우리 만나기로 한 거 알죠? 어, <laughs> 아, 내가 특별히 엠마를 위해서 어, 마련한 이벤트가 있으니까 마음껏 구경하도록 해요. 응? <laughs>
어머니 감사해요. 이런 데서 밥까지 사주시고. 제가 어제 분명 돼지 꿈을 꿨나 봐요. 기억은 안 나지만.
연두애미야, 싫은 말이다. 내가 너한테 부탁 한 번 더 하마. 우리 연두를 위해서 네가 마음을 좀 돌려주면 안 되겠니? 난 우리 연두 외국인 국제학교에 꼭 보내고 싶어. 그게 내 꿈이란다, 연두애미야.
어머니, 그 얘기는 이미 끝난 얘기잖아요. 아직도 그러시면.
아이, 끝나긴 뭐가 끝나.
어머니 이러실 거면 저 그냥 갈래요.
아이, 그래, 알았어, 알았어. 저, 우리 그냥 밥이나 먹자. 응? 아유, 난 스파게티 좀 더 갖다 먹어야겠다.
제가 갖다 드릴게요, 어머니.
아, 됐어, 얘. 내 건 내가 갖다 먹을 거야.
그 접시는 놓고 가세요, 어머니.
여기 스파게티가 좀 남았는데 여기다 더 덜어오려고 그런다. 왜? 어머, 어머, 아이고, 아이고, 이거 어떡하냐? 아이고, 아이고, 내가 실수를 했네. 아이고, 이거 어떡하면 좋아? 어? 아유, 내가 실수를 했네. 아이고,
아, 아,
아이고, 아이고, 아가, 아이고, 내가 잘못했다.
어,
아이고, 내가 실수를 했어. 이걸 어떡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괜찮아.